안녕하세요. 이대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피쉬, 펄떡이는 물고기처럼입니다. 이 책은 우리 회사의 신입사원이라면 누구나 읽는 필독서 중에 한 권입니다. 솔직히 오래전에 읽은 적이 있어서 이 책으로 독서 소개를 하는 것이 망설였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 정말 잘 읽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제가 근무하고 있는 오이사 팀에게는 이 책이 가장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은 시애틀의 제일보증금융회사를 배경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그곳의 중간 책임자인 제인은 회사의 발령 명령으로 삼 층의 관리부서의 중간 책임자로 발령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녀에게 매우 좋은 소식만은 아니었습니다. 회사의 모든 직원들이 입을 모아 둔감하고 게으르고 불쾌한 황무지 같은 부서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제인은 발령을 받고 막상 부서원들의 태도와 일하는 방식을 보니 그런 평가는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누구 하나 스스로 일하려 하지 않고 그저 시키는 일만 처리하고 일을 맡으려는 생각은 전혀 없는 부서인 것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전화벨이 울리면 아무도 받는 사람이 없고 타 부서의 업무 협조 요청은 그저 귀찮은 일덩어리라고 생각하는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의 회장으로부터 유독성 폐기물 더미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의 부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 길이 보이지 않던 제인은 긴 생각을 위해 우연히 어시장을 찾게 되면서 전혀 다른 분위기와 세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곳의 상인들은 모두 활기가 넘쳐 보였습니다. 손님들은 그들의 일하는 모습을 콘서트 보듯 쳐다보고 상인들은 가슴이 뻥 뚫릴 듯한 화끈한 목소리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 있는 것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생선 한 마리를 카운터로 던지며 연어 한 마리 미네소타로 날아갑니다! 하고 선창하면 주위의 상인들이 함께 반복하고 어시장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인은 어떻게 어시장에서 이런 에너지가 나올 수 있는지 의아해하며 그 광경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때 론, 론이라는 어시장의 상인과 우연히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 에너지, 에너지가 넘치는 어시장으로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우선 비록 당신이 어떤 일을 하는가에 있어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하더라도 당신이 어떤 방법으로 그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항상 선택의 여지가 있다입니다. 누구나 자신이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하지? 혹은 그 일이, 일은 내 것이 아니야 라고 회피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을 조금 바, 조금만 바꾼다면 이 일은 나만이 할 수 있다는 생각, 해냄으로써 얻게 되는 만족감으로 생각을 바꾼다면 일에 대한 태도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일을 대하는 태도의 선택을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제인은 이후 팀원들을 설득하기 시작했고 좋은 방향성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팀원들과 어시장을 견학하고 배워, 배워온 것들을 토론하고 이야기하며 자신들의 일을 즐길 수 있는 노이로 만들게 되고 회사 내의 일 등 부서로서의 발돋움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일사천리 시스템은 요즘 많은 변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저 자리에 머물기보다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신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많은 사람이 매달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동안 해왔던 업무만을 진행하고 있다면 현재보다 더 편한 회사 생활을 즐길 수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을 찾기가, 찾기라는 매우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책을 읽으며 이런, 생, 이런 많은 변화에 나의 선택이 어떠한지, 그리고 내일이 나한테 즐거움이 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보는 시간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읽으신 분들 많겠지만 다시 한번 책을 읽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